교육아.
실무야.
간절했던 실무와
실무야.
교육아.
교육의 만남.
우리 만났으니까 바로 취업이네.
그래, 현장 맞추면 우리가 준비된 인재 아이가. 가자, 취업의 길로.
영남이공대학교 스마트 융합 기계계열이 4차 산업혁명 시대 전문가를 만들어 나갑니다. 21세기 근대화 정신으로 청년의 꿈을 이끌어가는 곳. 바로 영남이공대학교 대표 브랜드학과 스마트 융합 기계계열. 지난 50년간 자동차의 눈인 램프를 모델링 및 설계할 수 있는 창의적인 사고와 넓은 시야를 가진 전문 인력을 양성해온 스마트 융합 기계계열. 교육부 재정지원사업에 선정되고 전국에서 학과평가 최우수 등급평가를 받는 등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직업교육 요람으로 청년의 도전을 응원하고 있지. 또한 다양한 현장 실습으로 현장 맞춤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다고. 창의적 사고와 공학 및 기계 분야 지식을 기반으로 종합적인 설계 능력을 키우고 국제적 환경에서의 커뮤니케이션과 팀워크를 발휘할 수 있는 기술인을 양성하는 스마트 융합 기계계열. 대기업 산업체 경력 10년 이상의 교수진과 최첨단 실습실, 16종의 다양한 대학 및 산업체 장학금과 더불어 전문 동아리 활동을 통해 유수의 대회에서 매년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지.
산업체 경력 10년 이상의 풍부한 실무 능력을 갖춘 교수님들의 수준 높은 수업과 산업체 전문가의 특강 등이 체계적으로 진행돼서 현장 투입 시 필요한 실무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자동차 부품 산업 산학협력 네트워크와 기술개발 프로젝트 등이 활발히 진행되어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글로벌한 역량을 키울 수 있었고 취업의 길도 다양하게 열려 있는 것 같습니다.
산업체 맞춤 교육으로 실무 경쟁력을 더하다. 미래 4차 산업 핵심 인재를 키우다. 대학과 기업의 놀라운 cooperation으로 내일의 전문 기술인이 성장합니다. 클래스가 다르다. 영남이공대학교 스마트융합 기계계열.